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에서 우간다로 일 년간 자원봉사를 하러 온 강다민.
하경훈입니다. 어, 저희가 지내는 곳은 우간다의 수도인 캄팔라지만 어, 지금은 캄팔라에서 조금 떨어진 작은 시골 마을인 굴루에서 현지 문화 적응 체험을 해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저희가 지금은 씻어야 되는 시간인데 어떻게 씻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
아프리카 우간다에서는 이렇게 주변에 있는 우물에 가서 물을 길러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을 길르러 가고 있습니다.
예.
Ready?
Go!
우와.
과일 주셨다.
이거 도둑질 아니야?
저보고 자랑 한번 해주세요.
맛있어 보이죠?
이게 뭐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무슨 무슨 파이.
먹을 거라서 일단 줍고 봤어요.
떨어져 있는 열매 하나를 주었는데요. 현지인들은 이 열매를 palm fruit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우물에 도착을 해서 먼저 아까 주었던 열매인 palm fruit를 씻어줍니다.
형.
현지인이 이 palm fruit을 먹는 방법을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껍질만 까서 씹어 먹으면 망고 주스 같은 맛이 난다고 합니다. 아침부터 호랑이 같은 기운을 뽐내면서 물을 푸고 있는 다민이 형인데요. 아, 정말 아주 든든합니다.
어.
어, 현지에서는 이렇게 벽 안에서 샤워를 하는데요. 처음에 저희가 이걸 봤을 때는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아, 정말 이렇게 해야 되나 싶었는데 막상 이렇게 하고 보니까 다 적응이 되더라고요. 어, 제가 씻는 게 정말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저희가 사탕수수 먹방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사탕수수 A S M R. 엄청 달아요. 너무 시원해요. 자, 한 번 더. 한 입 크게 베어 먹어볼게요. 네, 오늘은 이곳 굴루에서 어떻게 현지인들이 살고 있는지 아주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어, 물을 직접 길러서 씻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수도꼭지만 틀면 물이 콸콸 나오는데 저희가 정말 편한 환경, 또 편한 나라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저는 직접 이렇게 물을 길러서 씻어보니까 한국에서는 정말 좋은 환경 속에서 제가 정말 불평불만만 하던 그 모습이 많이 보여졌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뽀쇼와 마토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뽀쇼 마토케 안녕!
보쇼 나 마토케 안녕! 바이바이.